네, 더불어민주당 청년대변인 최민석입니다. 브리핑 두 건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민의힘은 국가 예산안과 민생 법안을 하루빨리 통과시킬 수 있도록 협조하십시오. 국가의 예산안 심사가 삼 년 연속으로 법정 시한을 넘겼습니다. 사백 건이 넘는 법안 역시 법사위에 막혀 계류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예산안과 민생 법안을 처리할 의지가 있기는 합니까? 예산안과 민생 법안 처리에 앞장서야 할 여당이 예산안과 법안 심사를 막고 있으니 기가 막힙니다. 여당이라는 사람들이 방송장악을 위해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지키겠다고 일하는 국회를 무력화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밥 먹듯 거부권을 행사하며 국회를 무시하니 국민의힘도 국민이 부여한 본분을 무시하고 거부하는 것입니까? 지금 국회를 멈춰 세우고 있는 것은 바로 여당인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사태에 대해 공식 사과와 함께 재발 방지 약속을 해주십시오. 또한 지금 예결위에서 막판 예산안 심사가 한창입니다. 국민의힘이 국민과 민생을 입에 담으려면 즉시 예산안 처리에 협조하십시오. 법사위를 즉시 열어, 열어 계류된 법안들의 처리에 협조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민생을 위해 밤을 새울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국민이 선출한 대표임을 자각하고 밤을 새울 각오로 예산안과 민생법안 처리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국민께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의 오만과 독주를 차가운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국가안보실이 보고해야 했던 윗선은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까? 국가안보실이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과정에 개입했던 정황도 드러나며 수사 외압 의혹의 실체가 퍼즐처럼 하나둘 맞춰지고 있습니다. 박정훈 전 수사단장과 권인태 해병대 정책실장의 증언에 따르면 국가안보실은 순직 사건 조사 결과를 경찰 이첩 전에 끊임없이 요구했습니다. 안보실 행정관에 이어 국방비서관까지 직접 전화해 윗선 보고를 해야 한다며 급하게 자료를 달라고 했다던데 그 윗선이 누구입니까?
이윤세 해병대 공보정훈실장도 해병대 사령관이 장관이 누구에게인지는 모르지만 팔월 구일에 보고하실 일이 있다고 말했다 진술했습니다. 안보실 행정관부터 국방비서관, 국방부 장관까지 나서서 해병대 관계자들에게 집요하게 자료를 요구하게 했던 윗선을 밝혀야 합니다. 이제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지나 국가안보실 그리고 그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안보실은 왜 누구에게 보고해야 하길래 수차례 전화를 걸어 조사 결과 자료를 재촉한 것인지 밝히십시오. 관련 진술 조서에 따르면 윗선 보고의 날짜는 팔월 구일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팔월 팔일까지가 휴가였습니다. 대통령의 휴가 복귀 후 조사 결과를 보고하고 그 후 경찰에 이첩하려고 한 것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대통령실이 답해야 할 차례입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 조사 결과가 경찰에 이첩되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수사 결과를 검열하려고 한 것 아닌지 이실직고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기필코 국정조사와 특검을 통해 해병대원 순직 사건과 수사 개입 의혹의 끝에 누가 있는지 진실을 낱낱이 파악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